로마 감옥에 갇힌 사도 바울이 자신이 개척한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라는 말은 그냥 들어서 아는 것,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가 아는 것이고 서로가 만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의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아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저도 여러분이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잘 아시기를 원합니다. 구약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선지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였고 하나님의 힘이 얼마나 큰지 경험하였습니다. 근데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은 전체의 하나님이 아니고 단지 부분적인 하나님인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인이 코끼리 다리를 만져보고 코끼리는 큰 기둥이다 라고 말하였고, 다른 시각장애인은 코끼리 배를 만져보고 코끼리는 넓은 벽이다 라고 한다면 그들은 모두 코끼리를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만나고 체험한 하나님은 대부분 화를 내는 무서운 하나님이고 심판하고 죽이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은 아이들까지도 모두 죽이시는 무서운 하나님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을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의 길에서 대적한 일을 내가 추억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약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 섬기는 것을 아주 싫어하시고 미워하셨습니다. 사무엘은 그런 하나님을 만났고 그래서 그가 전하는 하나님은 젖먹는 아이까지 모두 죽이라는 무서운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의 한 부분, 심판하시는 하나님, 징계하시는 하나님만을 만나본 것입니다. 근데 그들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이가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고 알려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무서운 분이 아니라 사랑이 크셔서 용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용서의 하나님은 구약에서도 이미 많은 선지자들에 의해 전해져 왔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라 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죄를 지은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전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시는 것은 그렇게 죄 짓고 죽는 것이 아니라 죄를 회개하고 다시 사는 것이었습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리야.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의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했습니다. 이렇게 구약에서도 여러 선지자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죄로 인하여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죄로 죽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여 다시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진짜로 원하시는 것이라고 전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하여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죄로 인하여 차라리 자기가 깨끗하게 죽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잘못 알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죄를 회개하고 다시 사는 것을 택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말씀하신 탕자의 비유를 제대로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죄 지은 아들이 깨끗하게 죽는 것이 아니라 거짓골이라도 돌아와 다시 사는 것을 아버지가 원하신다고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죄에서 떠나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또 그것을 위해 죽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가장 바른 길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정확한 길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 저는 어떤 남자를 전혀 알지 못하였는데 제 딸을 통하여 그 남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낯선 남자가 제 딸과 결혼하여 사위가 되었을 때 그가 저희 집 안으로 들어오도록 허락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그 낯선 자가 제 딸과 결혼하여 사위가 되었으니까 우리 집 안으로 들어오게 해야지 아무런 관계가 없었다면 어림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와의 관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만남으로 되는 것입니다. 태어나기도 전 하나님의 백성 되는 예정의 구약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만남 경험의 신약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이것이 없으면, 이것을 잊어버리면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용서받았기에 우리는 용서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들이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는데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보다도 예수님이 더 미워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기도 죄를 지으면서도 자기는 죄 안 지은 척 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죄 지으면서 자기는 거룩한 사람인 척 죄 하나 안 짓는 사람인 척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보다도 예수님이 더욱더 미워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눈으로 간음하면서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혀 왔다고 다른 사람에게 돌을 던지며 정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일로 미워하시는 것은 그 간음 현장에서 용서받은 여자가 돌아가 살면서 다른 간음한 여자를 정죄하는 것입니다. 자기도 전에 용서 안 받았는데 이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아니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제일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자기도 용서 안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들이 거룩한 척을 다하며 죄 지은 사람들을 정죄하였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죽이는 짓까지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미워하시는 짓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수를 다시 살려 하늘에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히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예수님에게 하늘에서 심판하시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제일 먼저 예수님은 교회에서 그 일을 시작하십니다. 용서받은 자들이 모이는 교회에서 용서하지 아니하고 정죄하는 자들을 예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교회는 죄인들을 용서하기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제일로 미워하시는 것은 용서받은 죄인들이 교회 안에서 자기만 잘났다고 서로 싸우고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몸을 찢는 행위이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다시 못을 박는 짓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셨습니다. 교회에서 서로 용서하지 않고 서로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기가 아무리 거룩하게 산다고 해도 그 사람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교회 안에서 서로 용서하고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